자, 김종욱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종욱입니다.
네, 오늘은 4월 19일입니다. 그죠?
예, 뭐 우리 헌법 전문에 있는 정신이죠.
네.
반독재 민주화의 상징적인, 그러니까 우리 국가는 독재를 인정하지 말아야 되고 민주주의를 걸어야 된다.
네.
지금 현실을 보게 되면 헌법과 어긋나는 상황이어서 매번 나올 때마다 답답하다는 얘기만 하다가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네. 네. 오늘 그 4.19 수유리 유지 거기에 안 가겠죠? 누가 가나? 저쪽 사람들?
모르겠습니다. 뭐 격이 낮아서 안 가나요?
네.
제가 볼 때는 뭐 격을 따지는 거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헌법 정신, 헌법 전문에 있는데 가야 안 가면 제가 볼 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제가 볼 때는 뭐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국가를 운영하겠다면서요.
아니, 입장이라도 좀 밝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4.19의 숭고한 영령들을 좀.
그러니까 제가 또 오늘 뭐 기사 뒤져보니까 아직까지 아무런 얘기가 없는데 뭐 10시 지나 <laughs> 10시쯤 봐야겠네요.
아, 없어요.
무슨 얘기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아, 알겠습니다. 자, 저 얘기부터 좀 먼저 할까요? 우리 전광훈 목사 들어가기 전에 제3신당 얘기가 나오는데요.
네.
이게 지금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김종욱 박사님은?
저는 이제 제3정당이라고 하는 측면은 지금 뭐 여든 야든 국민들이 우리 국회나 정당 정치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환경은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환경은.
환경은. 근데 이걸 주도하는 분들이 이럴 만한 얘기를 할 수 있는 분인가? 이런 고민이 있어요.
그래.
아니, 김종인, 예.
김종인 등장했어요, 다시 또. <laughs>
아니, 이분 양대 정당이 거의 숨 못 쉴 때마다 산소호흡기 꽂아가지고 살려주신 분이 갑자기 제3지대를 만들겠다? 내가 도와주겠다? 뭐하러 그럼 산소호흡기 꽂아줘가지고 살려줬습니까? 내버려 두죠, 그냥.
예.
그래서 참 이분은 어떤 제3지대라기보다는 본인이 들어갈 수 있는 정치적 공간이 있으면 그 공간을 찾아서 그 공간에서 본인의 정치적인 위상을 확보하려고 하시는 분이구나.
네.
그러니까 왜 제3지대가 필요한지 정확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양당이 제대로 못한다 이거예요.
아니 그전에는 왜 그럼 산소호흡기 꽂았냐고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민주당도 그 비대위원장 했었고, <clears throat> 국민의힘도 비대위원장 했었고.
그렇죠. 그다음에 국민의힘도 뭐 광주 가서 무릎 꿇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진짜 신념으로서의 제3지대, 그러니까 양당 정치의 폐해가 많으니 제3지대를 만들어서 소위 양정당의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견제, 균형을 맞추는 새로운 정치적인 방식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올곧은 자기의 신념이 쭉 있었다면 이해를 하겠는데, 제가 볼 때 그것이 아니라 본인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열리면 나는 계속 정치를 할 거야 라고 하는 선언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고, 또 하나는 이걸 실제로 하겠다라고 하니 금태섭.
네. 네. 네, 금태섭. 그 양반 지금 얘기해봐야죠.
참 이분도 예를 들어 민주당에 들어와가지고 민주당 들어와서 국회의원 하신 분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김종인 그 당시 비대위원장이 민주당에 들어와서 소위 금태섭을 공천하고, 그래서 금태섭 그랬죠.
그렇죠. 예. 아, 그랬군요.
그러니까 다 둘은 그냥 짝짝이 맞는 거죠. 그래서 내부에서 소위 자기는 뭐 올바른 소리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내부에서 소위 당에 대한 공격을 했었었고 그 과정에서 경선을 통해서 패배한 다음에 탈당했죠?
네. 예. 네.
어디 갔습니까? 국민의힘 재선 도와준 거 아니에요? 윤석열 도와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에도 못 가겠으니 보수 종편 가서 패널하고 사회 보고 TV조선 지금 뭐 판도라인가?
글쎄요.
판도라가 아니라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프로그램 사회 보고 있습니다.
TV조선에요?
TV조선에 사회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밖에 나가면 뭐 제3지대를 만들겠다.
음,
저는 그 제3지대가 어떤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TV조선에 있는 어떤 종편 방송에 가서 사회를 보는 사람이 제3지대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하게 되면 그것이 제3지대인가?
네. 네. 그래서 그래 드는 생각이 이 사람들은 지금 현재 윤석열 정권의 여권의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예.
이들이 만드는 신당을 만든다 그러면은 지금 공천 과정에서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라든가 공천 권력 투쟁이 피비린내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 속에서 어떤 뭐 다른 양태의 정당을 만들고 뭐 떨어져 나온 사람이라든가 공천을 못 받을 사람들 이런 분화되는 과정도 좀 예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여전히 고민스러운 대목들이 이제 계속 그 나왔던 윤석열발 제3정당 시나리오가 분명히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지금 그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장인 갑자기 그 누구죠?
네. 김한길.
김한길.
그 사람 움직이대 요새.
그러니까 그 얘기가 계속 있었는데 지금까지 안 움직였었는데 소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여의도 정치에 대해서 매우 예를 들어 부정적인 상황인 거고, 이제 국민의힘도 싫고 실제로는 뭐 대선 후보할 때나 국민의힘 싫어라고 제가 직접 얘기했으니까 싫은 정당이니까 근데 이 정당을 버릴 수는 없는 거고 그러니 제3정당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금태섭, 김종인 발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예를 들면 또 다른 합종연횡이 가능할 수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음. 예.
그리고 김한길 의원은 그런 역할들을 지금까지 많이 해왔다. 그러면 이제 그 그림 속에서 어떤 예를 들면 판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우리 김종욱 박사님은 다르게 보시는구나. 예, 아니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러니까 모양은 분명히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제3지대 정당이 성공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3지대 정당을 국민이 좋아해서가 아니라 양대 기득권 정당을 견제하거나 예를 들면 나름대로 규율하기 위해서 응징 투표를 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어요.
예.
뭐 저 안철수 국민의당 같은 경우 호남 지역 같은 경우는 지역구에서 민주당을 응징하기 위해서 소위 대부분 싹 다 갈아엎었죠.
그렇죠. 그런 거였죠. 네.
민주당이 다 떨어졌죠.
맞아요.
그다음에 수도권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전체입니다만 저희 주로 수도권인데 비례대표 투표를 할 때 민주당보다 더 많이 줬어요.
비례선거, 예. 맞아요.
국민의당에게.
맞습니다.
이제 그럼으로써 하지만 또 수도권에 있는 또 이 국민들은 또 지역구 선거에서는 민주당을 찍어주면서 그 당시 신한국당인가요?
예. 민주당을 찍어주고. 네.
거기 갔다가 이제 예를 들면 견제를 했던 측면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제3지대 스스로의 정체성으로 성공한 케이스라기보다는 양대 기득권 정당을 지역 차원에서 또는 전체 차원에서 견제하고 비판하기 위한 방식으로 제3정당을 활용한 사례가 있습니다만 이게 쭉 지속되어 온 사례들이 별로 없어요.
예. 네.
비례대표 딱 보니까 그 신한국당 10%, 그다음에 민주당 10%, 그다음에 진보정당 3%, 보수정당 3% 다 뺏어와가지고 딱 그게 26%가 됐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드는 생각이 김 박사님.
네.
지금 뭐 양대 정당을 얘기하면서 뭐 양대 정당, 그러니까 다당제가 된다는 것은 뭐 우리가 교과서에서 나온 얘기인데, 근데 이런 뭐 제3정당이 출현한다 그래서 뭐 정치가 좀 바뀌었나요? 그때까지. <laughs>
바뀐 적은 없었죠.
국민들의 삶이 훨씬 나아졌나요?
아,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 정당 제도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정당이 바뀌지 않으면 똑같은 거고요.
예. 예. 네.
최근에는 소위 이제 미국 일부 이제 대학 교수들 같은 경우가 이제 아주 그 석학들인데 이분들이 이제 오히려 양대 정당이 훨씬 더 민주주의를 발전시킨다라고 하는 이론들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예.
아, 그래요. 미국의 학자들이. 예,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정당 자체가 기율을 갖지 못하고 대중에게 휘둘리게 되면서부터 소위 오히려 정체성 정치라고 얘기하는 소위 전광훈 같은 이런 유들의 정치인들이 소위 다당제라는 공간으로 스며들어오면서 전체적인 정치를 혼탁하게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오히려 정당이 기율을 갖기 위해서, 왜냐하면 양대 정당이 있으면 우리나라나 미국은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양대 정당이 있게 되면 이 양대 정당이 항상 승리하기 위해서 중앙으로 온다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더 많은 다수를 위해서 다수의 정책들을 펼치는 방향으로 온다.
아,
오기 때문에 20세기 이전에는 이걸 누가 했느냐? 정당이 한 게 아니라 튼튼한 자본주의 성장 때문에 거기에 혜택을 본 막대한 중산층들이, 아니요, 우리 좋은 의미의 중산층들입니다.
부르주아지가, 예.
그러니까 한국, 그러니까 우리 사회 같은 경우는 한 40, 50%를 차지하는 중산층들이 극단적인 정치를 배제하는 형태를 통해서 양당 정치를 지지하는 지지층이 돼서 한쪽은 이제 노동자일 거고 말씀한 한쪽은 이제 부르주아를 대변하는 이런 정치를 통해서 중산층의 이런 건강한 정치를 이끌어 왔는데 21세기가 되니까 노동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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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노조가 다 파괴되고 소위 자본주의 시장 경제 같은 경우 양극화되면서 한쪽 측이 무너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때부터는 극단의 정치들이 더 많이 활기할 수밖에 없다.
네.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저 이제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양대 정당이 민주주의에 더 적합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다당제가 좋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음, 이건 미국 학자들의 이론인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당제가 좋다, 양당제가 좋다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문제는 그 정당이 국민이 바라는 길로 혁신하고 있는가.
네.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제3지대든 제가 볼 땐 민주당이든 아니면 국민의힘이든 국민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당 정치와 국회에서 그런 기제죠, 일종의 민주주의 기제인데 그에서 주력하고 그걸 변화시킨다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라든가 국민의 삶이 나아졌느냐?
네네.
저는 별로 뭐 기대할 게 없다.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간에.
예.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전광훈 목사 얘기 좀 하죠.
별로 좋은 사람 얘기는 아닌데.
네, 그래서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설쳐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일종의 지금 이제 트로이의 목마가 되고 있잖아요.
글쎄 말입니다.
그래서 목마가 들어왔는데 문을 딱 열어보니까 돈키호테가 나와가지고 거의 돈키호테예요.
<laughs> 들어왔는데. <laughs> 맞아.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이 사람이 이게 지금 지상계에 사는 사람인가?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하나님도 싫어하니까 어디 갈 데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하나님 보고도 예를 들면 똑바로 하라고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천상계도 못 가고 지상계도 못 가고 이상한 계에 있는 사람인데 뭐 이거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우주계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아, 그걸 기독교에서는 2단계라 그럽니까? 하여튼 간에.
근데 이제 아직 이단으로 결정을 못했으니까, 예, 못했으니까 뭐 이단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다 이제 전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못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정치학자들 중에서 좀 보수 정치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계보학적으로 좀 연구를 했으면 좋겠어요. 다 아시겠습니다.
네.
2007년 선거할 때 이제 MB 때부터 시작된 거죠. 따지고 보면.
네. 전광훈 역사가요.
아까 이제 보수 정치, 보수 기독교 종단이 정치에 직접적으로 개입해 들어와서 자기 영역을 확보한 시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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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MB 때부터입니까?
MB 때부터죠. 왜냐하면 기독교, 보수 기독교계가 완전히 들러붙어가지고,
아, 그 MB가 뭐 기독교 믿었죠?
아, 그렇죠. 서울시를 봉헌하겠다고 한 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세상에 서울 시민이 뽑았는데 서울 시민한테 안 물어보고 자기가 서울시를 봉헌하겠다고 얘기해가지고 난리가 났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10년의 진보 정당을 겪으면서 진보 정치, 진보 정부를 거치면서 보수계가 똘똘 뭉쳤죠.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특히 이제 기독교 보수파가 거의 교회에서 매번 MB를 찍어라라고 얘기했던 그 시점이 아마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시발점인 것 같고요.
아, 예.
이제 그동안 보수 정부 10년이니까 가만히 있었겠죠. 뭐 보수 정부 10년인데 기독교 교회가 뭐 잘 거기서 야 해먹으면 되는 거지 굳이 뭐 정치에 드러날 바가 없었는데 탄핵이란 여파가 있었던 거죠.
네. 박근혜 탄핵이요.
네, 박근혜 탄핵이 되면서부터 소위 그 이후에 지금에 있는 국민의힘 전신 같은 경우 지지율이 거의 바닥이니까 어디 가서 또 호소할 데가 없는 상황이었었던 거죠.
아, 국민적 지지를 못 받으니까.
아, 지지율 자체가 뭐 거의 뭐 바닥이었었고, 그다음에 대선 후보 같은 경우도 홍준표 후보도 맨 처음에 아주 바닥이었는데 그 숨어 있었던 보수가 그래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면서 올라와서 안철수를 이겼던 걸만큼 드러내놓고 소위 지금의 보수 정당을 지지할 수 없었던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분위기 속에서, 아니 오죽하면 홍준표 후보 대선 후보 당시에 부인이 홍준표 후보는 그 당시 안 나왔지만 부인이 그 태극기 부대 같은 데 나와가지고 제발 보수우파 후보 좀 단일화 시켜달라고 얘기했던 정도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밖에 없었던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이후에 아시겠습니다만 대선 패배했죠.
음, 음,
지방선거 패배했죠. 그 이후에 많은 보수 정치인들이 태극기 집회에 다 나갔어요. 실제로는. 황교안, 그다음에 지금 서울시장인 오세훈, 그다음에 강원도 지사인 김진태, 김문수 싹 나와서 그 공간에서 자기의 발언력을 얻고 조직력을 얻고 자금을 확보하는 방식들을 채택했던 거죠.
음. 네. 음, 예.
그러니 당연히 이걸 주도했던 전광훈 입장에선 너 내가 다 키운 거잖아. <laughs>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다 키운 거잖아.
그래서 닐,
너 힘들 때 나한테 와가지고 도와달라고 얘기했고 연단에 내가 올려보내줬고 너 힘들 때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뭐 배고플 때 예를 들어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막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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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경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이제 이게 탄핵의 업보고, 그러니까 MB 때 시작해서 탄핵의 업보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이제 그 다음 업보는 이제 최근의 업보죠.
네,
최근의 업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정치의 큰 문제가 이제 all or nothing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건데, 대통령제 하에서는 이제 다 먹고 다 뺏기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냥 거기 다 달라붙어 가지고, 그러니까 유권자를 선과 악으로 나눠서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악이랑도 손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정치들이 행맹해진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이 최근에 시발점의 업보는 윤석열 대통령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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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자, 국민 여론 필요 없고 당대표 뽑는데 100% 책임당원으로 합시다.
음, <laughs> 그렇지,
아니 이렇게 얘기하니 후보들이 뭘 해야 됩니까? 당원들을 탈탈탈 모으고 조직을 새로 세워서 동원을 해야 되는 형태니까, 뭐 예를 들면 체육관 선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모바일 선거도 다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지, 어, 예, 네,
다 동원하는 거죠. 지역 차원에서. 그러니 그런 환경들을 할 수 있는 조직적인 힘이 필요한 거죠. 그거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예를 들면 정당으로 따지면 조직, 당협위원장. 지역의 당협위원장들이 당 조직 갖고 있을 테니까. 또 하나는 외부에서 당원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강력한 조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
집단,
전광훈. 종교 집단들이 가장 강력하죠. 그냥 사회 집단 같은 경우는 조직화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
네,
특히 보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대부분 그 역할들을 소위 보수 집단들에서 종교 집단들이 해왔었는데 그 일이 있었죠.
네, 네.
그 일이 있다가 잘 될 줄 알았는데 어씨 과반을 못 넘길 수도 있겠네? 이제 김기현.
그러니까 그 전광훈이가 그 일설에 의하면은 10만, 30만의 그 당시에 그 당원들을 밀어넣었다 그러는데 그 사실입니까 그게?
예. 예, 그럼 근데 뭐 제가 볼 때 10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입으로는 10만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 그래도 아무리 못 넣어도 3만에서 5만 원 넣지 않았을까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그 당시 얘기를 듣기로 서울 지역의 서울시당 같은 경우에서 이제 신입 당원들을 갖다가 분배를 해주잖아요. 그럼 용지가 올 거 아닙니까?
예.
300, 400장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한 당협위원장에서. 서울에서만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따지면 대충 3만에서 5만이 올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쪼르르 그 좀 보수적이고 수구적인 기독교 세력한테 달려가갖고 이거 지금 신도들한테 해주세요. 그럼 목사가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은 정치적인 목사들, 전광훈 휘하에 있는 목사들이라든가, 그럼 그 다 쪼르르 가면은 아이고 좀 찍으세요.
그러겠죠. 그러겠죠. 그러겠죠.
그러면 뭐 찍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김기현은 2019년도에 그 저기 태극기 집회 가가지고 전광훈 목사한테 이사야라고 하는, 전 기독교가 아니었어요.
그런 식의 서클이 돌았던 거죠. 네. 음.
모르는데 그 예언자래요.
아.
8세기, 기원전 8세기에 선지자라고 설명을 했어요.
네.
그러니 과반수를 이건 추정입니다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어.
그러니까 김기현 당대표도 말을 못하는 거죠. 김재원 그 난리를 쳤을 때도 지켜봅시다. <laughs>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뭐 전혀 예를 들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이름도 거명을 해서 얘기한 적이 없었어요.
어. 음.
그다음에 또 세 번째 업보인 김재원.
음.
김재원 최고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 떨어질까 최고위원. 저번에 한번 나왔다가
그렇지. 네, 맞아요.
중간에 자기가 대구 국회의원 선거인가 나오겠다고 해가지고 최고위원 그만두고 나와서 다시 한 거니까 떨어지면 제가 볼 때 정치적으로 재기할 수 없으니까 그런 상황인데 보니까 깠는데 <laughs> 최고위원, 수석 최고위원이 됐어요.
그만뒀었지. 음. 음. 달려간 거 아니야? 전광훈 목사님한테?
아, 그건 이제 제가 이제 사실 확인이 안 되는 얘기를 하게 되면 또 뭐 그러겠죠.
어? 아니, 그때 달려갔으니까. 끝나고 나서도 가서 또 뭐 충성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보훈이겠죠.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전광훈을 또 확인한 거죠.
네.
대통령도 이렇게 바꾼 이유는 내 힘을 아니까 저렇게 바꿨겠지? 그리고 오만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 다음에 김기현도 마찬가지 당대표 되는데 전광훈 내가 도와준 거 아니야?
네.
라고 얘기할 거고 수석 최고위원도 내가 만들었어 라고 생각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전광훈은 자기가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나의 통제를 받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홍준표 따위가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홍준표 따위가 됐어요.
감히 말이야. 어? 음.
왜냐하면 홍준표 상임고문이 해촉당하고 전광훈은 우리 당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얘기했고 <laughs> 김재원은 내가 잘 모르겠고 그냥 그 윤리위원회에서 결정을 할 거야 라고 얘기됐기 때문에 실제로 유일하게 유탄을 맞은 사람은 홍준표 한 사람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어. 홍준표 한 사람이야.
그렇다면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아, 전광훈이 어떤 형태로든 많은 역할을 했고 대통령이든 김기현이든 아니면 김재원이든 이 사람들이 빚을 졌구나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당원 지분을 갖고 있는데 제일 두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참 전광훈이 웃긴 사람이 하나님한테도 막 막대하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막대하질 않아요.
어. 아직은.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권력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야.
아.
막강한 예를 들면 사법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한번 제가 보십시오. 전광훈 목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대놓고 싸운 적이, 아니 하나님하고 싸우는 사람이 뭐가 무서워서 일국의 대통령하고 못 싸우겠습니까?
네.
못 싸워요. 그러니까 권력을 정확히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빚진 자한테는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길 자 할 때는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못 이기는 자가 하나 남아있는 거죠. 대통령을 잘못 건들면 야, 재판 많이 걸려 있거든요.
어. 아, 지금 많이 걸려 있다면서요?
재판 되게 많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오만 최근에 막 성희롱 발언부터 시작을 해서 무슨 자기 딸 사업하게 해줘라, 뭐 2천억을 벌자.
그리고 어젠가 그제는 무슨 간호사들도 뭐 얘기까지.
아, 제가 이제 입에 담기도 싫은 얘기여가지고 뭐 500석 병원을 짓겠다.
글쎄 말이야. 방송에서 얘기 못하겠어.
돈 좀 벌자 이런 얘기를 하고 야 새로운 당 만들겠다 그랬다가 갑자기 아니다. 당원 모집해서 우리가 거기 말아먹자. 그러니까 트로이 목마인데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황당했을 거예요. 성문을 열어서 트로이 목마를 갖고 들어왔는데 이기려고. 딱 열었더니 돈키호테가 나가가지고 칼 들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맞설 쳐다리가. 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돈키호테한테 담 넘어가가지고 나 도와줘.
예.
트로이의 목마에 들어가 있어라고 얘기했거든. 나오니까 할 말이 없죠. 칼을 휘둘러도. 좀만 휘둘러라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못 견디는 거예요.
우리 김 박사님 보시기에는 이 상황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전광훈의 이, 예?
저는 타협하겠죠.
어떻게 해요?
어떤 형태로든지 예를 들면 봉합을 하면서 너 좀 조용히 있어라.
조용히 있어라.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말을 못하겠습니다만
그러면 공천 지분을 보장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저희가 알 수 없는 거죠.
황교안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자기한테 공천 수십 명을 해달라고.
그렇죠. 그렇죠.
분명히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리스트 줘갖고 이 사람들 공천해라고.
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안 하면 이제 협박하겠죠. 내가 집어넣은 게 몇 명인 줄 알아?
협박하겠지. 그렇지.
내가 꽂을 거야. 지역마다 가가지고 훼방 놓을 거야. 예를 들면 다 봐봐. 네가 얘기하는 사람들 뭐 검찰들이 어디에 예를 들면 나와서 출마를 해? 이러면서 예를 들면 공격을 하겠다고 압박을 넣을 거고 타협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무슨 이중당적이라고 그래가지고 891명?
글쎄 말.
웃긴 얘기잖아요. 아니 전광훈이 891명 집어넣어놓고 저렇게 큰 소리 치겠어요?
918명인가 <laughs> 말도 안 되지.
그건 완전 돈키호테를 떠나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꽤 많은 사람들이 들어갔을 거예요. 100만 명이 넘는 당원이라고 얘기하니까 그 당원의 숫자의 진척도를 보게 되면 거기에 막 우르르 집어넣은 게 있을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후보들도 넣겠습니다만 전광훈도 넣었을 거다. 전광훈이 넣은 게 제가 볼 때 만 단위는 무조건 넘어간다. 만 단위가 넘으면요 대단히 큰 겁니다.
10만 넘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뭐 그건 제가 확인할 수 없으니까 뭐 10만이면 제가 볼 때 핸들링이죠. 핸들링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지금 투표율이 높아서 그런 거지 과거처럼 만약에 한 30만 정도만 투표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중에 10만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전광훈이가 지금 그러잖아요. 다음 총선 공천은 당원들이 다 해야 된다.
자기들이 집어넣었으니까 그렇지.
<laughs> 글쎄 말이야.
숫자를 알 수 없으니. 근데 이제 이걸 전수조사하려면 검찰이 다 예를 들면 또 압수수색해야 돼요. 당원 명부를 갖고 와야 되거든. 웃긴 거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명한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이 법원에다가 압수수색 영장 발부해가지고 자기 당 국민의힘을 아니면 저기 전광훈 당을 갖다가 해서 쑥 다 뽑아와서 두 개 명부를 비교해서 야 니네 이중 당적이야. 그러면 처벌도 못해요. 그냥 그만두는 거지 뭐. 그러면 나 그럼 어디 그만둘래? 그럼 여기를 그만두고 여기로 다 들어와 있어. 그럼 이것도 웃기잖아요.
웃기신 거지.
야, 씨, 그럼 다 국민의힘 당원이 되는 거네. 제가 볼 때는 돈키호테지만 머리가 나쁜 돈키호테는 아닌 것 같다. 전광훈이 지금 뭐 뿌린 게 있으니까
그러면 차기 총선에서 전광훈 세력, 검찰 세력, 또 김건희 세력, 요즘에 또 배우자 포럼까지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들겠죠.
거의 차기 대권 주자야. 김건희 세력, 그 다음에 또 정통파들이 있잖아요.
뭐 윤핵관들도 있고 있을 거고 또 서초동 라인들도 있을 거고.
윤핵관이. 야, 그 교통정리를 누가 해?
대통령 해야죠.
아, 김건희가 하겠지.
아, 그러니까 그 VIP 1이라고 얘기하는 거, 뭐 아직 모르겠어요. one이 누군지 two가 누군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아니 저는 어제 그 배우자 포럼 떴다는 기사를 보고서 명확하게 국민의힘 내에서는 권력 핵심 누구라는 걸 알고 그 사람을 추대해서 나간다라는 것을 명확히 드러낸 거 아닙니까?
네. 아니, 그거 대통령이 알아서 말씀하셨잖아요. 파트너라고.
그렇죠.
대통령 스스로가 국정의 파트너라고.
근데 우리 대통령제 맹점이지만 김 박사님 잘 아시죠? 현직 대통령도 있지만 차기 대권 주자한테 몰리잖아요, 나중에.
그러겠죠. 근데 제가 볼 때 내년 4월이면 끝이에요. 내년 4월이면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그 다음에 차기 대권 주자인 김건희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차기 대권주자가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내년 총선에서 지면 김건희 <laughs> 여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네.
따지고 보면 실제로.
지금 계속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아, 돌아다닌다
뭐 시장도 가고 사진도 찍고 안보 행보도 하고 봉사하고 뭐 경로당도 찾아다니고 이거 선거운동 아니에요? 완전 선거운동이지 이거.
하라고 하세요. 뭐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지금의 최고의 문제는 민주당이에요.
아, 네.
민주당이 잘만 하면 제가 볼 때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든 김건희 여사든 제가 볼 때는 큰 문제 없어요.
아, 민주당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아, 뭐 제가 볼 때는 이건 원칙대로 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증거들이 나온 상황이고 검찰이 인지수사를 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본인 압수수색을 해서, 그러니까 수사 과정에 압수수색을 해서 소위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어머님 집에서 막대한 양을 가지고 왔었고, 이게 예를 들면 무슨 뭐 조금 꼬았거나 진술이라고 얘기하면 뭐 민주당이 뭐 예를 들면 검찰의 의도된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 녹음 내용을 들어보게 되면 어쨌든 팩트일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국민들이 판단하는 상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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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송영길 전 당대표, 그다음에 이름이 올랐던 국회의원, 그다음에 돈을 만들었다거나 전달했다는 사람들 검찰 수사 성실히 받고 거기에 따라서 결과를 보고 민주당은 그 결과에 맞게 겸허하게 국민에게 반성하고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지에 대한 제도적인 제안들을 내놓는 방식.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건 민주당이 오버할 이유도 없고, 그다음에 이거 갖다 예를 들면 과도하게 예를 들면 문제가 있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잘못된 업보는 잘못된 업보대로 가야 되는데 제가 볼 땐 국민들이 그걸 좀 지켜보는 것 같아요. 왜 이따위로 했어라기보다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볼 거야.
네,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잘못이 있는 건 알겠어. 근데 그 문제가 중요하지 않아. 그냥 우리는 응징을 해야 될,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응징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지금 현 정부에 대해서 내년 4월까지 응징을 해야 되는 건데 잠깐 뭔가 파란 문제가 생겼어.
예.
근데 어떻게 처리하는지 볼 거야. 똑바로 처리하지 않으면 야, 고민스러운 대목이 있어 라는 정도의 상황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정도를 걸으면 저는 뭐 그런 방향으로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무삭제 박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네.
정부에서 할 거는 마약 전부 다 두드리 잡아야 돼.
일본한테 유린당한 적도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일본이 힘이 돼주고 도움을 받은 적은 있어. 근데 우리가 일본을 미워해야 된다.
용산에는 용이 와야 돼. 여의주를 들고 와야 돼.
명백한 국정농단이죠. 천공이 답변해야 될 문제입니다.
상당히 이제 충격적이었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 이렇게 반문을 했거든요.
한 말씀 해주세요.
나는 기자들하고 한마디도 안 해.
김건희 여사하고 아직도 연락하세요 지금요?
국정 운영에 천공이 개입한다고 인과관계를 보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빠르게 가!
본 다큐 영화는 리워드 펀딩으로 제작됩니다. 3만원 후원 회원은 시사회 티켓 2장, 5만원 후원 회원은 시사회 티켓 2장과 영화 제작 포토 에세이집을 추가로 드립니다. 서울의 소리 유튜브 구독 회원에 한해 서울의 소리 유튜브와 서울의 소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큐 제작 후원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의 소리 구독 회원 여러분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사수할 역사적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되어주십시오.